안녕하세요. 다들 바쁘신 것 같아서 영상으로 그냥 오늘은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이거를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또 의논을 하면 좋겠어요. ABRSM의 시험이 10월 중순 정도에 있을 예정이래요. 근데 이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제가 봄에도 아이를 내보내려고 했었는데 봄에 취소가 됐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다 내고 신청을 했는데 취소가 돼서 환불이 되었어요. 그래서 가을 학기에도 할 수 있을까 했는데, 그래서 아마 모든 게 지금 다 외부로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코로나 때문에 아마 이 시험도 그렇게 원격 시험을 보기로 아마 결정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얘기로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첫 번째는 제가 그때 설명을 왜 우리 세미나 때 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책 4권의 시험을 다 보는 거, 4가지의 시험을 다 보는 거, 아니면 피아노만 보는 거, 이렇게 두 가지로 선택이 가능하게 확정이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 굳이 4개를 볼 필요가 없을 것 같고 아이들 어려우니까 그냥 이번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이거를 금방 잘 딸 수 있는 좋은 기회. 그래서 4개를, 그냥 그 피아노를 보면 되는데요. 이왕 교재를 구매를 하셨으니까 제 생각에는 이게 교재가 굉장히 좋아요. 아이들 음악성을 전체적으로 개발시키기 너무 좋거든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자격증을 따는 게 목적이 아니라 요거 시험을 합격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좀 음악성을 기르기 위해서 4권의 책을 다 이왕이면 가르치셨으면 좋겠고, 근데 이제 중점은 우리가 피아노로 시험을 볼 거니까 그러면 피아노 교재를 조금 중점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일단 시험을 어떻게 보실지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그래서 나는 피아노만 보겠다, 아니면 그냥 4개짜리 다 보겠다. 그래서 피아노만 볼 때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영상을 찍어서 보내면 된다고 해요. 근데 영상을 찍어서 보낼 때 하나 찍고 또 하나 찍고 이렇게 찍는 게 아니라 한번 켜놓고 곡을 쭉 쳐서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중간에 틀리면 다시 하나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서 그냥 쭉 쳐가지고 보내는 건데, 우리가 지난번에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이 피아노 교재에서 3개를 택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거기에 하나를 더해서 4개를 보는 거예요, 시험을. 그러니까 피아노를 4개를 준비하면 되는데 외워서 쳐야 된다는 규정은 없어요. 그러니까 3개를 이제 4개를 준비를 하면 되고, 그 4개는 이 중에서 여기에 A의 3개, 3곡, B의 3곡, C의 3곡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A 3개 중에 하나, B 3개 중에 하나, C 3개 중에 하나를 택하고, 그리고 나서 나머지 중에서 하나를 택해도 되고, 아니면 이거와 비슷한 정도의 레벨을 하나 택하고, 요렇게 해서 총 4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번에 레벨 3 내보내는 애가 있거든요, 가을에. 그래서 걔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이거 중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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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거 말고 소나티나를 하나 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비슷한 수준을 쳐도 된다고 하니까 선생님이 아이들이 치고 있는 곡 있으면 이거 3개 준비하기도 상당히 바쁘니까 그냥 있던 곡을 하나 치게 하시고 그리고 요 중에서 3개를 선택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첫 번째 시험을 어떻게 보실 건지를 결정하셔서 나중에 저희 단톡에다가 피아노만 볼게요, 어떻게 할게요 이렇게 알려주세요. 그래 제가 또 시험 진행을 도와드릴 수가 있으니까. 자, 그러면 오늘은요, 이거 나머지 3권은 조금 나중에 설명을 이제 차차 드리기로 하고 우선 급한 거 먼저, 요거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한번 같이 보려고 하는데요. 아직 책이 지금 품절이잖아요. 그래서 전화해서 제가 물어봤더니 한 3주 정도 걸린다고 했으니까 지금 또 일주일 지났으니까 한 2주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오는데 네, 배송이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요. 그 안에 제가 곡을 쳐드릴 테니까 곡을 들어보시고 그리고 아이들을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요거를 요렇게 사진을 찍어 놨거든요. 오늘 저희 세미나면 같이 보면서 하려고 찍어 놨는데 그거를 일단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그거를 먼저 보고 애들이랑 선택을 하시고요. 책은 구입하셔야 돼요. 어쨌든 이거 피아노 책은, 다른 책은 선생님 것만 있어도 되지만 이거는 가지고 시험장에도 원래 가져가는 거고 시험 볼 때도 펴놓고 해야 되는 거고 여기 페이지마다 카피하면 절대 안 되라고 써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원래 카피 안 되죠? 그러니까 요 피아노 책은 언제 사줘도 사셔야 되는 건데 그때까지 선생님들이 미리 준비를 하셔야 되니까 없으신 분들은 제가 올려드리는 거를 그냥 참고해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맨 앞장에 보면 맨 앞장에는 설명이 나와 있어요. 이거 4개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피아노로 시험을 보게 되면 우리가 총점이 150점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다른 것들이 다 없어지고 만약에 피아노만 본다고 하면 우리가 동영상을 보내면 그걸 아마 영국으로 보내가지고 이제 그 심사 결과가 나오는 것 같은데 곡이 4곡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에 30점씩, 그러면 3, 4, 12, 120점이 되겠죠. 그러면 30점이 남잖아요. 그 30점은 그냥 총평으로 30점 해가지고 150점을 잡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위너스 콘서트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것도 원격으로 하는 판에 위너스 콘서트를 하면 너무나 좋은데 안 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아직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결정난 바가 없으니까 일단 요거 먼저 준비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앞에 컨텐츠를 보시면 A 세 곡, B 세 곡, C 세 곡이 있어요. 그래서 요 중에서 지금 선생님들이 하셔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이거 시키려는 아이들이 있으실 거잖아요. 그러면 A를 다 세 개를 들려주시거나 아니면 선생님이 정하셔도 상관없고 저는 아이들한테 다 들려주고 고르라고 하는 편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A에서 어떤 곡을 할 건지, B에서 어떤 곡을 할 건지, C에서 어떤 곡을 할 건지 정하시는 게 이번 주에 선생님들이 하셔야 될 미션입니다. 그러니까 나는 피아노로 시험을 볼 거야? 아니면은 그냥 나는 전체 다 보고 싶어? 결정하시는 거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내가 곡을 어떤 걸 할 건지. 그래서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다 하시는 곡들을 제가 먼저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곡이 다 선생님들이 생소하실 거예요. 새로운 곡이실 거라서 제가 아예 처음에 레슨 방법부터 다 알려드리려고 해요. 테크닉까지. 예, 이왕 저기 끝까지 책임지기로 했으니까 제가 이 곡은 뭐부터 가르치시면 좋고 이거는 테크닉을 어떻게 가르치시면 되고까지 다 알려드릴 거니까 선생님들이 곡을 고르셔서 이제 내일 월요일 날 가가지고 하실 거잖아요. 그럼 곡을 고르셔서 저한테 알려주세요. 어떤 걸 하실 건지. 그러면 제가 선생님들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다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선생님 곡을 고르셔야 되니까 일단 A1부터 어떤 음악인지 한번 들으실 텐데 여기 템포가 나와 있어요. 도돌이는 원래 안 하셔도 돼요. 시험 때. 도돌이를 원래 하는 게 원칙이고 짧은 노래는 하고 뭐 긴 노래 하지 마라 이렇게 써 있지만 그냥 안 해도 괜찮아요. 일단은 도돌이 없이 제가 쳐드릴게요. 아이들은 도돌이 시켜서 연습시켜주세요. 연습 많이 하면 좋으니까. 여기 템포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 템포를 제가 메트로놈으로 잡아서 아예 그 템포로 쳐드릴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1번은 예, 엣우드의 테마라는 거고요. Thema and Variation Sonatina에 나오는 거네요. 한번 들어보세요. 페달 안 써도 됩니다. 네, 중간에 리타르단도가 있는데 제가 리타르단도를 메트로놈 틀어놓고 있어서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업템포를 쳐드렸어요. 자, 두 번째 곡 A2 갑니다. A2. A 3개 중에서 고르는 거예요. 네, A2 해보겠습니다. A2는 120이니까 네, 120에 맞추고. 아이고, 하나 더. 네, 이렇게 되는 곡입니다. 자, 그 다음에 A3 해드릴게요. 선생님 나중에 애들한테 이거 쳐주시고 들어보라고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일일이 치시기 그러시면 제가 아예 요것만 녹음해가지고 나중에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138. 네. 자, A3 갑니다.
네, 이거 A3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B1 할게요. B1. 네, 우리가 아는 노래네요. 네, 그 다음에 B2. 네, 자, B3. 네, 이런 노래. 자, 이번엔 C로 가겠습니다. C1.
네, 밝죠? 그 다음에 C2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C3입니다. 네, 이런 노래들. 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9곡을 들려드렸는데 이 9개는 제가, 아우, 죄송해요. 저 이렇게 9개의 곡을 A에서 3개, A에서 하나, B에서 하나, C에서 하나 골라서 이번 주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고르신 거 먼저, 예, 먼저 선생님들 다 맛보실 것 같아서, 예, 모여서 하는 거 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그래도 편하시겠죠? 네, 그렇게 하시고 나머지도 우리 같이 그냥 준비하면서 나머지도 다 알려드리도록 하고 특강으로 쓰셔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oral test 같은 거 뭐 이런 거 다 특강으로 쓰셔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나는 이거 4개 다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적극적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거 grade 1 이거 내보낸 적이 있는데 얘를 저는 A1을 시켰었고 B2 시켰었고요. B2가 생각보다 되게 쉬워요. 그래서 B2하고 그 다음에 C1 시켰었어요. 근데 C1 되게 재밌어 했어요, 아이가. 셋 다 아이가 고른 거였어요. 저는 그렇게 했는데 선생님은 각자 고르셔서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또 하나를 만약에 다른 곡에서 고르실 거면 괜찮은데 요 안에서 고르실 거면 그거하고 또 하나 다른 것까지 해서 4개, 이렇게 해서 톡에다가 다 올려주세요. 예, 남은 주말도 행복하시고, 예, 또 곧 다시 뵙도록 할게요. 네.